여기는 회사 옥상이다. 은색 그릇을 꾸깃꾸깃 하는데 또 무슨 일을 벌리는 걸까? 잠시 지켜보자. 알루미늄 그릇 밑둥을 자르고
됐다, 됐다.
아주 흡족하며 좋아한다.
딱 됐다. 오케이.
두 개의 그릇을 피스로 박아 고정하고 밑둥에 구멍을 뚫어준다. 도대체 뭘 만드는 걸까?
됐고. 바닥에 번개탄을 넣으면은 바닥에 딱 붙으면 되니까 얘가 딱 꼽는 거야. 그냥 번개탄을 요 위에 딱 넣으면은 바닥에 뜬다 이거지. 이러면 딱 마무리.
저기에 숯을 넣고 불을 피워 고기를 구울 생각인가 보다.
오케이.
참신한 아이디어 같지만 사실 좀 없어 보인다.
번개탄 깨졌네.
구공탄 하나 넣고 불을 피운다. 그 위에 숯을 다시 넣고 불을 피우기 시작한다. 쪽을 치고 앉아가 불 피우는 모습이 너무 없어 보이긴 한다.
오케이. 아, 딱 됐다. 딱 됐다.
자기만족 오진다 정말.
끄지라.
이것은 양념갈비다. 회사 옥상에서 대낮부터 양념갈비를 구우려는 모양이다.
아, 때깔 좋고. 가위.
자체 제작 숯통에 굽는 양념갈비 과연 어떨까? 좀 없어 보여도 잘 구워지는 것 같다.
날 잘못 잡았네.
옥상이라 그런지 바람이 많이 분다.
나네.
역시 고기킹 노포아재 양념갈비 맛있게 잘 굽는다. 한 점 시식해본다.
아니, 나를 좀 세게 집게.
노포축산의 실력자 김 과장이 함께했다.
아, 집게 하나밖에 없어. 맛있다.
저기 멀리 쭈글 치고 앉아서 숯 피우고 있는 사람은 온라인팀 팀장이다. 양념갈비 냄새를 맡고 직원들이 하나둘 모였다.
요즘 이 얼굴로 나가는 거예요?
온라인 팀장은 부지런히 숯을 피운다.
맛있어요.
이번에는 양념갈비 목살이다. 그렇게 뼈를 씹어먹다가 이나가겠다.
역시 고기는 야외고 숯불이다. 물장으로 신제품을 개발해서 지금 테스트하고 하고 있는 건데 합격. 팔아도 되겠다. 아, 참숯의 훈연을 제대로 맛보네.
사실 오늘은 신제품을 개발해 시식을 하는 날이다. 시식이 아니라 식사 중인 노포아재. 어지간히 뼈를 야무지게 뜯는다. 연기가 장난 아니다. 동네 개코들 다 모여들라.
진짜 맛있다.
때마침 점심시간이라 매장 직원들이 하나둘 모여든다. 이참에 직원들을 위해 손수 구워주는 노포아재. 매일 고기 써느라 고기는 징글징글 할 텐데 양념갈비 냄새가 싫진 않나 보다. 사장님이 직접 구워준 고기를 다들 맛보기 시작한다.
그런가? 가보자.
이제는 아예 퍼질러 자리를 잡고 식사를 하기 시작한다.
아니 그 바람.
이렇게 뜻밖의 야외 옥상 회식을 하게 되었다.
제가 이때까지 먹은 갈비 중에 진짜 역대급. 완전 최고입니다. 추천합니다. 최고! 노포아재 화이팅!
차렷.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부탁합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발.
아이고, 미안.